여러분 혹시 굽네 치킨에서 떡볶이 드셔보셨나요? 최근에 굽네 치킨에서 맵달 떡볶이라고 신메뉴를 출시했다고 하는데 한 달 만에 무려 십만 개가 팔렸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 얼마나 맛있길래 치킨집에서 떡볶이가 십만 개나 팔릴까 싶어가지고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치떡 세트 메뉴 중에서 오리지널 치킨으로 주문했고요. 광고 협찬 일절 없는 제 돈 재산이라는 거 알려드립니다.
먼저 떡볶이부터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한 뼘 크기 정도 되는 통에 한가득 채워져 오는 편입니다.
또 국물이 많은 국물 떡볶이 스타일로 한입 사이즈의 작은 밀떡과 어묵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요. 그리고 저는 바로 국물부터 먹어봤는데요.
음! 어, 저 이거 먹어봤어요. 이거 아는 맛이야. <laughs> 다른 치킨집에서 먹었던 떡볶이 맛이에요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느낌이 비슷하지?
제가 떡볶이 맛을 잘 기억해서 그런지 먹자마자 달달한 맛의 국물 베이스가 타 치킨 브랜드와 굉장히 흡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누가 누구의 맛을 따라했다라는 포인트보다는 치킨집 사이드 메뉴로서 흔하게 느낄 수 있는 맛 정도로 이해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냥 호불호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맛인데요. 부들부들하고 쫄깃쫄깃하니 무난한 맛입니다. 양념도 잘 배어있네요.
그리고 양념 자체가 막 자극적인 편은 아니라서 국물과 떡을 같이 퍼먹었을 때 가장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. 또 어묵은 적당히 식감이 느껴지는 두께감으로 그냥 평범한 편이었는데 제가 애초에 이 떡볶이에 대한 기대감이 낮았던 탓인지 전반적으로 이 평범 무난함 그 자체의 맛이 나쁘다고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.
정말 이름 그대로 맵달 맵달 떡볶이라서 특별한 맛은 아니고 호불호 없는 떡볶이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하지만 매콤보다는 달콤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달달한 떡볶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. 그리고 이 달달한 떡볶이를 계속 먹다 보니 자연스레 치킨이 땡겼는데요.
음, 살코기가 되게 촉촉하고 야들야들해요. 역시 치킨 전문점은 치킨 전문점이네요. <laughs>
역시 떡볶이보단 치킨에 대한 만족도가 훨씬 높더라고요. 그리고 치킨이 맛있어서 치킨을 먹다 보면 떡볶이가 땡기고 또 떡볶이를 먹다 보면 치킨이 땡기는 걸 보아하니 조합적으로 잘 어울린다는 느낌도 들었습니다.
사실 안 어울릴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. 치킨도 오리지널, 떡볶이도 오리지널이라 가지고 그냥 무난 그 자체 맛없을 수 없는 조합입니다. 아니 근데 여러분 떡볶이 단품가 얼마인 줄 아세요? 팔천 원이에요. 팔천 원. 어플상에서는 이, 삼 인분 기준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떡볶이가 어떻게 이, 삼 인분이죠? 이거 어떻게 삼 인분이 되죠? <laughs> 아니 팔천 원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니 가성비적으로 너무 섭섭한 마음이 들어서 정확한 양을 꼭 확인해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세어보니까 이 떡볶이 한 팩에 떡 서른다섯 개, 어묵 열두 조각 들어있었습니다. 떡 사이즈가 작은 걸 감안했을 때는 확실히 가성비 면에서는 다소 아쉽게 느껴지더라고요.
이 정도는 솔직히 삼 인분은 절대 아니죠. <laughs> 이 인분이라고 칩시다. 그리고 팔천 원? 팔천 원 좀 너무했다. 아니 육천 원만 돼도 아 뭐 치킨집에서 파는 사이드 메뉴니까 하고 납득하고 먹을 것 같아요.
여기서 돌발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.
뭔데요?
굽네 치킨 가맹점 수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?
치킨집 가맹점 수는 진짜 생각도 안 해봤는데요? 한 오륙백 개 되지 않을까요?
조금 더 높습니다.
팔백 개? <laughs>
천 개가 좀 넘는다고 하는데요.
천 개요? 아니 그러면 매장 수가 천 개라고 치면 십만을 나누기 천 하면 백이잖아요. 그리고 백을 삼십 일로 나누면 삼 점 삼삼삼삼삼삼이 나오니까 한 매장에서 하루에 평균 한 세네 개 정도 파는 거네요.
맞습니다.
<laughs> 아니 뭐야, 그럼 엄청 드라마틱하게 많이 팔린 건 아니네요. 이게 가맹점수가 깡패였네요. <laughs> 이런 반전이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사 먹어?
안 사 먹어.